예, 창세기 이십 장입니다. 창세기 이십 장 일 절로 칠 절까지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이십 장 일 절로 칠 절까지입니다. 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 술 사이 그랄에 거주, 거류하며
그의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 하였으므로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려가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임이라.
아비멜렉이 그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여인을 주여, 주께서 의로운 백성으로 멸하시나이까.
그가 나에게 이는 내 누이라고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 여인도 그는 내 오라비라 하였사오니 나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하였나이다.
하나님이 꿈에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을 나도 알았으므로 너를 막아 네게 범죄하지 아니하게 하였나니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함이 이 때문이니라.
예, 같이 봅니다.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네가 살려니와 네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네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아멘. 오늘 이 장면을 보면은 어, 사람의 한계를 보여주는 부분이고요. 신앙적으로 아주 해이한 모습을 보여주는 아브라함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장면을 보시면은 생각나는 부분이 있죠. 창세기 십이 장에 보시면은 아브라함이 기근을 피해서 애굽으로 <laughs> 내려가요. 그때도 똑같이 거짓말을 합니다. 사래를 내 누이다 해서 바로 왕이 아브라함의 아내를 데려가는 그런 일이 있었지 않습니까? 생각이 나시죠? 예. 사실 아브라함은 칠십오 세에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현재, 현재 나이가 구십구 세입니다. 신앙 연수로 치면은 이십사 년째죠. 그런 아브라함이지만은 그 신앙적으로 우리가 오래 예수님을 믿었다 해서 좋은 신앙이 아니고요. 어찌됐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좋은 신앙입니다. 아브라함은 그런 신앙인으로서 인간의 한계를 보여주는 오늘 그런 내용입니다. 아브라함이 거짓말을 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냥 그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구십구 세였고요. 사라의 나이가 구십 세였습니다. 노인들이에요, 노인들. 그런데 오늘 이 그랄 땅에 가서 그때 가서도 자기 아내를, 아내를 하지 않고 누이라고 거짓말을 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사라의 미모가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구십 세, 구십 세가 되어도 남자들이 사죽을 못 서는 거예요. 아비멜렉 왕이 그대로 그냥 데려갑니다. 그 당시 풍습으로 아내가 없는, 아, 남편이 없는 여자는 그 왕이 후궁으로 이렇게 삼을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아비멜렉의 입장에서는 그 당연한 행동이었어요. 아름다운 여인을 보고 자신의 아내로 삼으려고 하는 것은 법적으로 전혀 문제가 없는 장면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이 아비멜렉의 꿈에 나타나서 그 사라를 아내로 취하지 못하도록 이제 막는 그런 장면이 나오죠. 본문 우리 삼 절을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임이라. 아멘. 다행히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가지고 혹여 아비멜렉이 사라를 취할까 싶어서 역사를 하셨고요. 또 아비멜렉의 입장에서는 오 절에 보시면은 저는 무죄합니다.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 말이 나오죠. 그러니까 법적으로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했습니다. 왜? 분명히 아브라함이 사래를 나의 누이라 그랬고 사라 역시 나의 오라, 오라버니라고 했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부분에 보면은 이제 아브라함의 실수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가장 첫 번째 실수는 뭐냐 하면은 어, 그랄 땅으로 내려간 것이 실수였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 약속의 땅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그 가나안 땅을 버리고 어, 가사 아래에 있는 남방 그랄 땅으로 옮겨가 버린 거죠. 물론 이해는 됩니다. 왜냐하면 이 그랄 땅이 굉장히 목초지가 풍성하고 어, 가축을 키우기에 좋은 땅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일이 또 뒤에 가면 아들 이삭이 또 반복합니다. 아들 이삭도 그랄 땅에 내려가서 자기 아버지 아브라함과 똑같이 거짓말해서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는 장면이 또 나와요. 성도님들, 이 부분을 보면은 사람은 아무리 하나님을 잘 믿고 섬긴다 할지라도 이 반복적으로 이 죄의 유혹에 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어, 신학적으로 보면 이 약속의 땅을 떠나는 행위는 하나님을 떠난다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사실 아브라함이 굶어 죽어도 가나안 땅에 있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 그랄 땅에 내려갔다는 것은 신앙적인 삶을 살지 않고 세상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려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뭡니까? 거짓말이죠. 거짓말. 이 거짓말은 사탄을 우리가 뭐라 그럽니까? 거짓의 아비라 그러거든요. 사탄이 가장 좋아하는 것이 바로 거짓말입니다. 그래서 이 아브라함이 이 그랄 땅에 내려가서 이십사 년 전과 동일한 이제 실수를 범하죠. 그게 바로 거짓말입니다, 성도님들. 그래서 아무리 이 믿음의 조상이라 할지라도 사람의 옛 본성을 버린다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어쩌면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말씀을 읽고 예배드리는 것도 사실은 우리의 속사람, 우리의 자아를 죽이는 연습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아를 죽인다는 게 쉽지는 않아요. 가장 좋은 방법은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엎드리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 인간의 본성이, 이 본성이 우리나라 속담에도 있지 않습니까? 세 살 버릇이 여든까지 간다고. 이 본성을 버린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가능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은혜를 누리면은 옛 사람이 변해서 새 사람이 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겉으로 겉만 보면은 예수, 예수 잘 믿는 사람이고 외형만 보면은 예수 믿는 사람 같은데 속은 아직도 우리는 세상과 걸쳐, 걸쳐 있습니다. 이거는 동일한 똑같습니다. 사람 누구나 이런 사람 속에는 우리 신앙을 넘어뜨리는 옛 사람의 그런 근성들이 남아 있습니다. 우리나라 속담에도 일신 우일신이라는 속담이 있지 않습니까? 이 성도들의 이 속 사람은 날마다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변화되고 새로워져야 되고 심지어는 재창조가 되어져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이렇게 해요. 그냥 어, 평소대로 살면 되지요. 그러나 성도 우리 신앙은 그렇지 않습니다. 날마다 변화되지 않는 사람, 날마다 새로워지지 않는 사람은 어, 정체된 사람이고요. 그 신앙이 퇴보된 사람입니다. 그래서 예, 우리가 예수님을 오래 믿었다라는 것이 중요한 타이틀이 될 수가 없고요. 현재 now, 현재 나의 신앙의 모습이 어떠한가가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런 아브라함의 인간적인 본성을 아셨기 때문에 구십구 세가 되어서도 아브라함의 믿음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다 아시다시피 아들 이삭을 바치려고 모리아 산에 올라가서 그것도 칼을 들고 아들을 잡아서 죽이려는 순간, 그때까지도 하나님은 그대로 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아들을 하나님께 제물을 바치려고 칼을 내리치는 순간, 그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인정한 것입니다. 이것을 무엇을 의미하냐면은 여러분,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다짐했고 거기까지는 좋아요. 그런데 행동을 취하냐 안 취하냐, 액션을 취하냐 안 취하냐, 요 차이입니다. 그것이 믿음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차이입니다. 아무리 누가 봐도 착실하고 인격적이고 어, 법 없이 사, 사는 사람 같지만은 하나님의 시각에서는 아직까지도 의인이 아니라는 거죠. 그것을 우리 오늘 아브라함이 당연히 우리에게 자연스럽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간 하나님을 믿었던 아브라함이지만은 아직까지도 인간의 본성을 버리지 못하고 또 약속하신 말씀, 가나안 땅, 가나안 땅을 그냥 가감없이 버리고 그날 땅을 내려가는 겁니다. 이것이 여러분 우리 사람의 모습입니다. 성도들, 이 아침에 우리가 이 아침에도 이 기도 생활을 통해서 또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우리 자아는 날마다 죽어야 됩니다. 우리 사람은 감정의 동물이기 때문에 올라오는 감정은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때로는 화가 나기도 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때로는 미움이 일어나기도 하고 또 때로는 안쓰러운 마음이 올라오기도 하고, 이거는 우리 인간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만은 그래도 우리가 신앙인이기 때문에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자아를 죽여야 되고요. 그것을 신학자들은 쓴뿌리라고 말하거든요. 쓴뿌리. 사람은 누구나 이 쓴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쓴뿌리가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 우리의 삶을 이것을 우리 신앙으로 성화를 시켜 나갈 때에, 그때 하나님 보실 때는 진정한 의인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성도님들, 기도는 하루에 최소 한 시간은 하셔야 됩니다. 성경 말씀은 최소 하루에 열 장 정도는 읽어 가셔야 됩니다. 이것이 어쩌면 우리 자아를 죽이는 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날마다 여러분의 자아를 죽이시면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변화되시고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여러분, 여러분의 남은 생과 우리 서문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브라함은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과감하게 버려, 버려버리고 어, 목초지가 좋은 그랄 땅으로 내려가 버림으로 해서 또 하나님 앞에 실수하며 또 거짓말로 죄를 범하는 그런 인간의 한계, 신앙의 회의적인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살아가는 우리, 우리의 자아의 자아상이 아닌지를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주님 앞에 기도하고 말씀을 먹고 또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액션을 취할 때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게 하시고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서문의 공동체도 주님 기억해 주시옵소서. 이 공동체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결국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영원 구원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서문교회를 사용해 주셔서 이 마지막 때에 생명을 살리는 노아의 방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 교회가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있습니다. 김용수 목사님 불쌍히 여겨주셔서 건강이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기적적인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아버지, 후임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어, 사람의 시각으로 볼 때는 완벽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하나님이 볼 때에는 하나님께서 세우고자 하는 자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자가 있습니다. 어, 그러한 자가 하나님이 뜻하신 바대로 후임 목사로 세워지게 하시고, 무엇보다 아버지 이 귀한 사역의 길이 어, 사명감을 가지고 영혼을 살려내려는 그런 신실한 자가 목사로, 담임 목사로 세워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특별히 수고하시는 우리 당회와 청빙위원회를 기억해 주시고 믿음의 눈이 열려지게 하시고, 그러한 진솔한 자, 그런 신실한 자, 그런 인격적으로 완전한 자가 보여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을 붙잡아 주시고 육 개월간의 귀한 사역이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될 수 있도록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옵소서. 어찌됐든 우리 서문의 양떼들이 영적으로 깨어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의 사람으로 모두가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성령의 강권적인 역사하심을 나타내 보여주시옵소서. 질병과 아픔과 고통으로 병원에 입원하고 치료받고 지금도 약으로 아버지 질병을 다스리는 연약한 우리 성도님들 많이 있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제 치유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귀하신 은혜로 암이 떠나가게 하시고, 또한 아버지 당뇨병이 치유되게 하시고 갖가지 질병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